혹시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아마존 Fire HD10 태블릿은 그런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. 이 태블릿은 넓고 선명한 10.1인치 full HD 디스플레이를 자랑하며 눈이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octa-core 프로세서와 3GB 램은 다양한 앱을 매끄럽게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최대 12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끄떡없습니다. 파이어 HD10은 아마존의 알렉사를 지원하여 음성 명령으로 손쉽게 콘텐츠를 검색하거나 스마트 홈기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그리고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이상적입니다. 이 태블릿은 엔터테인먼트와 생산성을 모두 충족시키는 완벽한 도구입니다. 아마존 Fire HD10 태블릿을 통해 더 나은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